안녕하십니까. LA jessica입니다. 어떻게들 지내시나요? 저는 그냥 so so, 그냥 똑같은 일상. 아직 미국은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사실은 방금 전에 어머님께서 저한테 또 한참 만에 멘트를 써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걸 조심스럽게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 번의 메시지가 있으셨는데요. 좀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전에 그 눈 수술하신 거는 지금은 괜찮으시다고 전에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특별하게 전하지 않았고요. 오늘의 멘트에 대해서는 이거는 그냥 멘트 써온 거에 대해서 제가 어머니께서 써오신 거에 대해서 제가 그냥 읽어드리는 거니까요. 저 사심 없습니다. Dear fan and friend, I appreciate all your friend, love and worries too. 친애하는 팬 여러분과 친구들 사랑과 걱정에 감사드리고 Even the negative ments I welcome too. 부정적인 멘트도 환영하신다고 하시네요. Because nobody is created the same, every one of us, thanks God. 아무도 똑같이 창조되지가 않았으니까요. Is born and created differently. 왜냐하면 틀리게 태어났잖아요. 사람들이 다. I'm thankful for. 감사하시다고. I'm reading every cross that and who are menting anti. 부정적인 멘트도 자세하게 읽고 계신데요. What about up to now? 지금 현재. I just read that they also look for attention and some kind of interest. 지금까지 저는 그들의 관심이나 관심 같은 것을 찾고 있다는 것을 읽으셨대요. Very personal interest and benefit. 매우 개인적인 이익과 그런 이익들을 that I just decide ignore. 그냥 무시하기로 결정하셨다고 하시네요.
저는 여기 제 사심 없고요. 그대로 읽었고요. 어머님이 아들 그 양준일 씨가 나오는 영상에 댓글 쓰시는 거는 어머님의 자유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러고 저러고 하실 필요가 없고요. 어머님은 아들에 대해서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마다 댓글 쓰시는 것은 순전히 어머님 자유예요. 여러분들이 댓글 쓰시는 거하고 똑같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는 뭐라고 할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머님의 자유, 어머님의 뜻, 왜냐하면 엄마기 때문에, 당신들도 어머니고 나도 엄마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머님이 영상에 댓글 쓰시는 거에 대해서 대댓글을 안 써요. 왜? 어머님이 enjoy 하시는 거잖아요. 내 아들이 그렇게 활동을 하고 해도 전 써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저는 거기까지고 제 사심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Mom, I'm always your side. Don't worry that. 그리고 take care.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사실 골아파요. 여러 가지 미국 상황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저 여기 제 그 댓글에 이러고 저러고 쓰는 거 저는 환영 안 하니까요. 전 즐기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안 쓰셨으면 좋겠고요. 바람입니다. 하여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